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삼십칠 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을 소, 소개하기 전에 에, 제가 이제 목회도 은퇴할 때가 이제 가까워서 에, 저희 이제 서고에 약 한 이만 권의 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어떻게 할까, 여러 대학에 기증을 할까 했는데도 예, 잘 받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처분하기가 참 골치 아프게 돼서 어, 처음에는 이제 예, 저 시골 좀 유명한 곳에 에, 좀 이런 도서를 에, 해서 읽게 하는 사람이 예, 오도록 하게 할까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이제 그것도 참 부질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점에 고서점, 폐 이제 그 중고 서점에 연락을 했더니 예, 와서 이렇게 한번 보더니 전부 종이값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몇 권의 이제 책은 있다고 그러는데 뭐 그 한 권 두 권 팔 수 없고, 그래서 마음이 좀 착잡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친구, 그 우리 이제 노회가 있어서 모임을 가졌는데, 전에 이제 책을 제가 한번 그분의 책을 소개했거든요. 그 수필집인데 긴 여행길에서 잠시 숨을 고르며라고 하는 그런 책인데 참 좋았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제 책을 이렇게 늘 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이 선택은 더 많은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에세이집, 신앙 에세이집을 이렇게 내셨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이 책을 이제 전철에 쭉 오면서 책을 이제 읽고 또 남은 부분을 이제 한번 어디 가면서 다시 이렇게 쭉 이렇게 검토하면서 읽었는데 굉장히 이제 신앙적으로든지 일반적인 생활도 그렇겠습니다. 굉장히 교훈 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또 이 책의 내용을 보면 거의 이제 가정의 부모님이라든지 또 혹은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일들을 이제 아주 소담한 그릇에 담아놓은 그런 책이다. 근래 보기에 좀 드문 그런 좋은 책을 이렇게 내셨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 책을 뭐 조금 후에 뭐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만은 그만큼 이제 이렇게 가정과 또 친구들과 이웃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글로 묘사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런 책입니다. 이분의 이제 머릿말에 좀 예, 잠깐 소개하면, 나는 목사다. 신학을 공부하고 공회에서 안수를 받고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목회자이다. 나는 작가다. 신인을 배출하는 문학지를 통해서 수필과 시를 등단하고 작품 활동을 하고 있으니 시인이요 작가다. 그러나 별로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가운데 목양을 하고 작품 활동을 하고 있다. 달리 말하면 유명한 목사도 아니고 유능한 작가도 아닌 셈이다. 그러나 나는 유명하거나 유능함을 떠나서 내가 목사가 되고 작가로 활동한다는 데 대하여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있다.
이건 신앙적이 아닌 속된 표현이지만 내가 죽었다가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그때도 나는 목사가 되고 작품을 쓰는 문인이 되고 싶다. 이처럼 내가 목사와 작가로서 보람을 느끼고 만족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하나는 이 두 가지 일이 내게 재미가 있고 유익이 된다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과 유익을 줄 수 있다는 데 있다. 세상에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사람이 많으나, 얼마나 많으며 남에게 해를 끼치는 일을 하는 사람이 또 얼마나 많은가 하는 작가로서의 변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머릿말에 이렇게 에, 에, 그 차례를 이제 에, 소개한다면요. 제일 장에는 절정, 사촌이 논을 사면 왜 배가 아픈가. 다 의미 있는 그런 그, 예, 주제로서 글을 써놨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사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자투리, 그래도 하나님은 계신다. 미친 사람도 종일 시부렁대면, 결단, 외로우시죠? 그리스도인의 유머, 가장 부끄러운 범죄, 반쪽 인생, 불확실성 시대, 신앙인의 낱말 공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에, 참 우리에게 이렇게 와닿는 그런 그 에, 글들입니다. 제이 항에는 내가 복음, 개 이야기, 무서운 사람, 태양을 떠오르게 하는 수탉, 지구의 회전을, 회전이 늦구려, 위대한 착각, 한마디 말의 위력, 우리의 본향 이름값, 오래 살고 싶다, 이런 교수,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가, 제자리, 조금만 더 먹고 싶다며, 싶다고 생각할 때 다 놓고 가도 아까울 것이 없습니다. 제삼 항에는 무엇이 그리 바쁜가, 어머니의 마음, 평생에 고쳐 못할 일, 부모님 생각, 감사의 질이 있다, 가장 위대한 인류의 스승, 아버지 같은 선생님, 그 선생님의 가르침, 아름다움, 선택은 더 많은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이 책의 에, 제목이죠. 밥 이야기, 정말로 좋은 사람, 아버지의 잠은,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행복을 원하는가, 어머니의 잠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기다림. 아, 이런 이 제아의 글들을 보면은 다 이제 어머님으로부터 아버님으로부터 배운 그러한 그 삶의 교훈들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제사 항에는 잣대는 가까이, 가위는 멀리, 나 한 사람 돕는 배필, 도움 많이 받으십시오. 온 백성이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호랑이 꼬리를 잡는 사람, 누가 가지느냐에 따라서 초상집에 내 술 한 잔. 우리는 책임이, 책임적인 존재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무엇이 부끄러운 일인가? 어른의 큰 기침 소리와 아기 울음소리. 나는 어떤 에, 분류의 사람인가? 어느 날 의 엉뚱한 생각들, 길, 작은 배려, 큰 기쁨, 이렇게 했습니다. 특별히 이제 잣대는 가까이, 가위는 멀리를 읽으면서 제가 저희 아버님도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어떤지 목수를 할 때 항상 이렇게 좀 길게 여유 있게 잘라야지 딱 맞도록 자르게 되면 부족했을 때는 그 늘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동일적인 얘기인데 굉장히 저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어, 이분이 이제 그 이 목사님이 쓰신 그 책 중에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부모님에게 그 받은 교훈들, 어, 그리고 선생님에게 받은 그러한 그 교훈들이 있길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잠언에 대한 글을 그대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 앞에 음식이 짜다든지 맵다든지 하고 맛에 대해서 탓을 해보지 못했다. 아내의 음식 솜씨가 내, 맛, 내 입맛에 딱 맞아서 절대 아니다. 정성스럽게 말해주는 아내에게는 미안하지만 정직히 말해서 아내의 음식 솜씨는 드러내놓고 자랑할 만한 수준은 못 된다. 그래도 나는 한 번도 내 아내, 어, 내 아내 음식 솜씨에 대해서 탓해본 적이 없다. 그뿐인가 혹시 아내가 이 음식은 조금 지나면 변하겠어 하는 식으로 혼잣말이라도 하면 나는 그 다음부터 다른 반찬은 놓아두고 아내가 지적한 곧 변해버리게 될 위험이 있다고 하는 그 반찬만 먹었다. 미련하다고 하겠지만 심지어 억지로라도 그 음식을 먹어서 그냥 버리는 일을 막기도 했다. 그렇게 된 데에는 내가 아무 음식이나 가리, 가리지 않고 잘 먹을 수 있는 식성을 타고난 이유도 있, 있지만 무엇보다도 어려운 시절 겪은 경험과 아버지의 가르침 때문에 라고 해야 맞을 것이다. 전형적인 농사꾼이셨던 아버지는 가끔 우리에게 남자는 곡식을 썩히지 말고 여자는 음식을 썩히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을 하셨다. 농가에 이무작을 하는 경우 보리나 밀을 빌어내고 베어내고 곧바로 논을 논에, 논을 갈아 모를 내야 벼농사를 짓게 된다. 보리를 베고 타작을 하고 모를 내는 일들이 한 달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에, 겹치기 때문에 농사, 농촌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그래, 그래서 그때를 놓치기라도 에, 농번기라고 했다. 가끔 학교는 배려 차원에서 한 주간 정도 방학을 해주어 농가의 바쁜 일손을 돕도록 하는데 우리는 그 방학을 농번기라 했, 에, 방학이라 했다. 그때는 정말 일손이 달려서 부찌갱이도 있으면 다 써먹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다. 그 무더운 계절 내리쪼이는 태양열도 따갑지만 땅에 올라오는 후끈한 단열기를 단지열을 숨을 콱콱 막히게 했다. 땀과 먼지로 범벅이 된 얼굴과 몸으로 종일 엎드려 보리를 베노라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 오직 고통스러운 일이었으면 물 떠다 줄 사람만 있으면 차라리 염병을 앓고 만다는 말까지 있었을까. 엄청난 고생이죠. 그런데다 농번기에 복병 또 하나가 있다. 에, 있었다. 비었다. 그때쯤 되면 어김없이 비가 자주 내렸다. 며칠간 빤하다가 줄기차게 내리곤 했다. 그러면 아무리 바빠도 보리 베는 일이나 탈곡은 엄두도 내지 못했다. 그러니 그런 일을, 일은 날, 맑은 날이 예, 나를 찾아서 마치 도적질하듯 해야 했다. 마치 만약 차일피일 게으름을 피우다 장마라도 만나면 탈곡하지 못한 이삭이 싹을 내면서 썩는다. 그런 이유도 아버지는 남자는 곡식을 썩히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다. 그러한 여름철에 음식을 간수하는 일도 결코 쉽지 않았다. 음식을 썩히지 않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었던 시절이라 기껏 동풍이, 통풍이 잘 되는 부엌 쪽 어, 부엌문 쪽에 소쿠리 하나 매달아 놓고 거기에 음식을 올려놓았다. 초밥은 금방 해, 에, 먹지만 점심은 격식을 차려 먹을 만큼 여유가 없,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새까만 보리밥일지라도 넉넉히 만들어서 얘 그 소쿠리에 담아놓고 파리가 앉지 않도록 삼배보자기를 덮어두면 그만이었다. 그리고 끼니 때마다 덜어다, 덜어먹다가, 덜어다가 먹었다. 피곤함에 지쳐 입맛이 없거나 반찬이 없을 때 찬물을 말아 된장이나 <laughs> 고추장에 고추 찍어 먹으면 되었다. 하지만 그때는 날씨 탓에 여간 조심하지 않으면 음식이 곧잘 쉬었다. 어떤 날 하루만 지나면 밥에 곰팡이가 검게 슬고 밥을 뜨면 곰팡이가 실처럼 묻어났다. 그래도 버리기 아까워서 물에 헹궈 먹었다. 그렇게 먹어도 탈이 나지 않는 것은 지금 생각하면 신기하기만 한데 이런 이유로 아버지는 여자는 음식을 썩히, 여, 여자는 음식을 썩히지 말아야 한다고 하셨던 것이다. 그런데 오늘날 내게 주어, 주어진 것에 대하여 너무 소홀히 여기는 경향이 있다. 모든 게 풍요로워서이겠지만 내가 받은 것에 대한 귀함을 모른다. 너무 쉽고 버리기 썩힌 것에 대해서도 아쉬움이 없다. 그런 태도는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분에 대한 모독일 수 있다. 그렇다. 나에게 주어진 재능과 기술을 활용하지 않고 묵혀두거나 썩히는 일은 죄악이다. 성경은 내게 주신 재능을 활용하지 않고 땅에 묻어둔 사람을 가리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했다. 참 이 글을 읽으면서 제가 동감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웃습니다. 아, 참 나와 같은 그런 동시대에 농촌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제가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이죠. 어머니에 대한 잠언을 또 이렇게 써놨어요. 내 테이블 밑에는 한쪽 면만 사용하여 다른 쪽이 멀쩡한 종이가 수북이 쌓여있다. 종이가 흔하다 보니 간단한 낙서 한 줄 해놓고 버리기도 하고 사무기가 발달하지 하다 보니 복사기로 여러 장 복사하여 사용하고 나머지 버린 것이 많다. 그들은, 그것들은 내가 일일이 모아놓은 것이다. 깨끗이 이면을 다시 사용하기 위한 것인데 어려, 어림잡아도 수년은 쓸 분량이 될 것 같다. 나는 이 종이들을 메모용으로 자주 사용한다. 그러나 아무리 헤프게 써도 줄어들기는커녕 자꾸 늘어만 간다. 어떤 사람은 이런 내가 궁상스럽게 보일 수 있다. 이렇게 풍요로운 시대에 그 무슨 째째째한 행동이냐고 나무랄 수 있다. 그러나 나는 누구의, 누구의 그런 비난도 개의치 않고 싶다. 왜냐하면 그런 내 행동이 어떤 사람에게는 궁상스럽게 보일지 모르지만 조금도 부끄러운 행동이 아니라고 믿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 새 종이를 쓸 수 있을 만큼 궁색하지 않다. 새 종이를 쓴다고 누구도, 누구로부터 비난을 들을 이유도 없다. 그럼에도 물건 사용하는 일에 가난하고 싶은 것이 내 심정이다. 그것은 조금 헤프다 싶으면 화들짝 놀라게 하는 어머니 말씀이 생각나기 때문이다. 나의 어머니는 늘 검소하게 사셨다. 내 기억으로 옷 한 벌 에, 당신 손으로 해입은 일이 없었던 것 같다. 지금 생각하면 자식된 도리로 서글픈 일이겠지만 어머니께서 입으신 옷에 대한 기억으로 어, 것으로 기억에 남는 것은 우리 자식들이 낡아서 벌, 벌, 벗어던진 검정 학생교복을 입으시고 논밭에 엎드려 일하시던 모습이다. 몸을 아끼지 않으셨던, 않으셨다. 돈을 쓸 줄 모르는 사람처럼 낭비하지 않으셨다. 음식 한 가지도 쉬어버린 일이 없었다. 그러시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헤프다 싶으면 있을 때 아껴라. 없으면 아낄 수도 없다 하셨다. 무엇을 아낄 수 있는 처지라면 그것도 그래도 지금까지 괜찮은 형편이라는 것인데, 그러나 사람의 형편이란 아끼려 해도 아낄 것이 없을 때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어머니께서 아끼고 절약하는 것, 것은 쓰지 않고 축적, 축적하기 위함이 아니었다. 반드시 필요할 때 없어서 어려움을 당하거나 쩔쩔매지 않기 위해서였다. 가령 절제와 절약이 없이, 없이 가난한 집의 자식들을 가르칠 수, 가르칠 수 없다는 것이 경험에서 얻어진 어머니의 산 지식이었다. 그렇다. 풍요로운 때에 없어질, 없어서 어려움 당할 때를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풍요로우면 언제나 풍요롭고 건강하면 항상 건강한 걸로 안다. 적어도 내 사전에는 궁핍이나 허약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항상 건강하고 부유한 사람은 언제나 부유하던가? 그렇다면 허약한 사람을 항상 허약해야 하고 궁핍한 사람은 언제나 궁핍해야 한다. 그러나 어디 그러, 그러던가. 환경이 언제 어떤 계기로 바뀔는지 우리는 알 수 없다. 없어봐야 안다는 말이 있다. 배우자를 잃어버리고 아내의 빈자리, 남편의 빈자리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비로소 깨닫는 경우를 두고 하는 말이다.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소중함을 깨닫고 진즉 알았더라면 좀 더 잘해 주었을 텐데 하는 후회를 만들지 말라는 뜻이다. 꼭 배우자에 국한된 이야기는 아니다. 무엇이든지 없어봐야 비로소 진가를 안다면 이미 늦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내가 가지고 있을 때 그 존재의 소중함, 그 소유의, 소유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은 장차 후회를 만들지 않은 현명한 사람이 될 것이다. 그러므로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하고, 있을 때 절약해야 하고, 젊을 때 촌음을 아껴, 아껴야 하고, 그래서 정말 그것을 필요할 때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이제 제하의 글인데, 에, 담아둘 얘기가 많죠. 한 가지는 이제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됐는데요. 이건 다 읽어드리지 못하고 앞부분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국어 과목은 교감 선생님이 담당하셨다. 나는 그 선생님이 특별히 무엇을 배웠는지 교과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지나간 많은 세월이 잃어버리게 만든 이유도 되겠지만 어쩌면 그 선생님으로부터 받은 더 자극적인 경험이 교과 내용을 잊어버리게 했는지도 모른다. 선생님은 수업의 시작을 알리는 종소리와 함께 교실에 들어오셔서 어김없이 출석을 불렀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교과서를 가지고 왔는지 검사를 하셨는데 그 선생님이 지로는 학생이 공부할 교과서를 가지고 오지 않는다는 것은 전장에 나간 병사가 총을 가지고 어, 가지지 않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것이다.
이 교과서 검사하는 시간이 꽤 길었다. 일일이 모든 학생들의 검사를 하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은 매 담당 시간마다 검사를 하셨다. 무슨 일이든 몇 번 하고 나면 시들해지는 법인데 선생님이 학기 내내 그 지루한 교과서 검사를 하셨다. 이때 교과서를 가지고 오지 않는 학생은 물론이지만 다른 반 학생으로부터 임시로 빌려온 사람도 선생님은 찾아냈다. 선생님께서는 편법도 공부하는 자세가 아니라고 본 것이다. 이렇게 하여 찾아낸 교과서를 가지고 오지 않는 학생은 모두 집으로 돌려보내셨다. 왜 교과서를 가지고 못, 교과, 교과서를 가져오지 못했는지 그 이유와 변명을 듣지 않으셨다. 무조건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교과서를 가지고 와서 다시 검사를 받아야 했다. 이런 경우 학교 주변에 사는 학생은 그래도 집이 가까우니까 빨리 다녀올 수 있었다. 그러나 당시 십 리, 이십 리 길을 걸어서 다니는 학생도 있었다. 만약 그런 학생들이 실수로 교과서를 가져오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겠는가. 그날 하루 모든 수업은 받을 수가 없었다. 교과서 한 권 때문에 그 기간 시간을 모두 길에서 깔아야 했다. 그렇게 싫어서 어떤 학생은 집에 가지 않고 헌책방에서 사오는 경우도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선생님께서 더 세밀하게 검사를 하기 때문에 본래 자기 책이 아니었음을 여지없이 발각되어 다시 집으로 다녀와야 하든지 너무 늦으면 기합을 받아야 했다. 선생님은 시쳇말로 요령껏 처신하는 것도 못마땅해 하셨던 것이다. 이 얼마나 비경제적이고 융통성이란 찾아볼 수 없는 꽉 막힌 사람의 처사였는가. 적어도 요즘이 경제 논리, 요즘의 경제 논리나 편, 편의주의를 앞세, 앞세우면 그렇다. 그러나 그때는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선생님의 그 처사에 반기를 든다든지 항의를 할 만한 용기 가진 학생이 없었다. 어린 학생들에게 너무 가혹하지 않느냐는 학부모의 항의도 없, 예, 항, 항의도 없었다. 선생님의 말씀이 호랑이보다 더 무섭게 느껴지던 시절 우리는 감히 선생님이 그 처사를 불평이나 원망할 수 없었고 오직 선생님의 말씀에 부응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자책과 반성만 할 뿐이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 선생님이 얼마나 존경했던가. 진정으로 그 선생님의 그림자를 밟아서도 안 된다는 생각을 했다. 준비는 조금 하고 결과는 많이 얻으려는 시대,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사느냐 하는 민주시민이 지녀야 할 품위와 교양과 인격보다는 정말 얼마나 많이 얼마, 알고 얼마나 빨리 아느냐가 더 중요한 시대, 교육이 지식을 사고파는 거래로 전락하는 것이 아니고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이 시대에 공부하는 공부보다 공부하는 자세를 먼저 가르치려 하셨던 그 선생님은 과연 시대 사상에 뒤떨어진 아둔한 선생님이었을까라고 하는 그런 제하의 글입니다. 참 귀감이 되는 글이죠. 이 책을 다시 권합니다만은 한번 이 가을에 일독을 권합니다.